그러네.
와, 근데 회사 진짜 많다. 신도시 사업 대상으로 변경이 됐어. 1270세대. 한 진짜 얼마 안 됐구나. 강서구가 영등포구였대.
음,
트리플 역세권이잖아.
음,
그래서 여의도랑 종로랑 강남을 이동할 수 있어.
확실히 편하겠네.
응. 그래서 9호선 급행을 타면 강남까지 25분 걸린대. 여기가 서남권 교통의 요지가 된대. 공항도 가깝고 공항에도 일하는 사람 엄청 많잖아.
음. 아, 그렇지.
그래서 김포랑 마곡 쪽에 많이 살지 않을까?
아, 그럴 수 있겠다.
응. 그래서 대기업들이 기부 채납을 해가지고 공연장이랑 미술관을 계획한대.
음.
그리고 LG 아트센터 이거는 원래 강남에 있었나 봐.
어.
근데 이전을 한 것 같아. 그리고 코오롱은 스페이스 K 서울이라는 미술관을 만들어가지고 그것도 오픈했대. 바이오 기업도 엄청 많대.
음, 음,
그 대웅제약도 24년에 입주를 한다는데?
음,
코오롱 미래기술원이랑 S-오일이랑 롯데중앙연구소, 넥센 타이어 R&D가 있대.
음.
그리고 이랜드 글로벌 R&D 센터도 23년 하반기에 입주를 한대. 이미 한 10개 넘게 들어왔다고 하더라고. 서울식물원 왔던 거야?
이쪽이었어. 그래서 저기서 우리가 버스 탔고,
몇 바퀴 돌았잖아. 어. 여기 산책하기 진짜 좋았는데.
음.
얘가 여의도 공원 2배잖아.
어,
축구장 70배 크기래. 그래서 아시아에서 싱가포르 보타닉 가든 다음으로 크대. 아시아에서 두 번째면은
엄청 진짜 큰. 그러네.
와, 근데 회사 진짜 많다.
그러니까 건물도 다 조금씩 달라.
마곡은 직주 근접이 아니라 직주 일치래. 117개 회사가 입주할 계획인데 지금 80개 넘게 입주를 했대. 그리고 마곡의 근무자가 18만 명이고 판교의 일자리가 7만 6천 개야.
와,
그러니까 2배 넘게.
와, 진짜 많다.
우리가 집 앞에 이런 거 있으면은 매일 오지 않을까 거의? 우리 프로 산책로니까.
맞지.
아파트들이 저쪽에 있다.
어,
아까보다 사람이 많아졌어. view 되게 탁 트여 있겠다, 그치?
그러니까.
저희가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에 9배 규모로 짓고 <laughs> 총 사업비가 3조 5천억이야.
<laughs> 이렇게 다 커.
그리고 21년 7월부터 짓기 시작해가지고 24년 하반기에 준공된대. 그래서 저기에 업무시설이랑 대형 복합 쇼핑몰 그리고 레지던스 호텔이 생긴대. 저거는 나라에서 지원해서 하는 것 같아.
아, 진짜?
마이스를 우리나라에서 서울에 3개 짓는데 원웨스트 서울은 마곡 마이스 밑에 있는 건데 오피스랑 호텔이랑 쇼핑몰, 이마트, 복합 업무시설을 같이 짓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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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가운데 큰 개방형 중앙공원이 있어가지고 다른 곳들이랑 연결을 시켜놓는데 거기로 다 지나다닐 수 있게 하나 봐.
음, 음.
지하 2층에는 국내 최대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입점한대.
제가 원래 원웨스트가 신세계에서 스타필드 부지로 쓰려고 2,400억에 샀었대.
응, 응. 어,
그랬다가 8천억에 매각을 했대. 자금 상황이 악화돼서 매각을 한 것 같대. 와, 그럼 진짜 바로 앞이긴 하다. 르웨스트랑 원웨스트 생기면 저렇게 다 똑같이 생긴 애들 다 LG거든?
어. 보기만 해도 알겠다. LG 딱 써있어.
근데 마지막 저거 하나 남아가지고 저기만 지금 공사하고 있대.
아, 하나 남은 거야? 어.
그래서 아직 크레인이 있네. LG가 4조 넘게 투입을 했대. 여기가 원래 벼농사 짓던 데래. 옛날에 사진 보니까 진짜 뭐 논밖에 없어. 아, 이것도 마곡 마이스야.
새 건물 진짜 많다.
어. 마곡 엠밸리는 1단지부터 15단지까지 있어. 여기 서울의 마지막 대형 개발지구래. 12,000세대.
짱 많아. <laughs>
<laughs> 대부분 2014년에서 2016년에 입주를 하고 9단지만 작년에 입주를 했대.
응. 바로 여기 있거든.
7단지. 2014년에 입주를 했던 단지들은 평당 분양가가 1,200만 원 내외였대.
응. 1200만 원?
그래서 당시 84가 분양가가 4억 정도야.
와, 대박. <laughs>
근데 지금 한 15억 정도 하니까 분양가 대비로 하면은 한 4배 정도 오른 거지.
와, 진짜 부럽다.
근데 여기 좋은 게 다 평지야.
그니까.
그냥 걸어다니기 되게 좋아, 그치? 그래서 마곡지구는 서울주택도시공사가 단독으로 추진하는 자체 개발 사업이래.
응,
그래서 낮은 분양가로 지어가지고 아파트 자체가 고급스럽지는 않다 그랬어.
응,
처음에 실망한 사람들이 많았대. 부동산 시장 안 좋을 때 2013년 4월부터 연말까지 1주택자한테 5년 동안 양도세를 100% 면제를 해줬대.
응, 응, 응.
분양가 대비 3배 이상 시세 차익을 내도 양도세를 안 냈대.
진짜 좋다.
그래서 여기가 마곡지구가 개발되면서 주변에 아파트도 되게 많이 올랐는데 이 주변에 방화동 쪽에 갭이 5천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가 엄청 많았는데 지금은 3억도 안 될걸?
아, 응.
4억 정도 필요할걸?
아,
갭으로 살라 그래도? 여기는 갭이면은 한 집이 15억이고 전세가 한 6억이니까 갭이 한 8, 9억?
어마어마하다.
그니까. 뭐야 이거는? 뭐 일이 있나?
그러게.
여기 7단지는 1004세대 13개 동이래.
응, 여기도. 응,
여기 바로 맞은편에 마이스 공사 현장이네? 여기가 마곡 엠밸리의 대장 아파트야.
응.
실거래가 84가 17억 5천.
아,
그리고 전세는 7억 6천 전후가 되더라고.
음,
그리고 여기는 2014년 6월에 입주를 해가지고 9년 차야. 그리고 마곡나루역도 가까울 거고. 주차 대수는 1.63대래. 그거 널널하진 않은 것 같아.
그러네.
그리고 서울식물원이랑 LG아트센터가 가깝고.
걸어보니까 가깝더라.
응. 동이 확실히 엄청 높진 않다.
세대수 적은 데도 되게 많은데 어차피 생활권을 다 같이 공유해가지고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다 그러네.
어. 음. 그러니까 이 정도로 붙어 있으면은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하다.
응. 1466세대. 그리고 공항초등학교 초품 아래. 중학교도 길 건너면 바로 저기 있다.
어, 좋다.
마곡중학교. 우측에 마곡나루 근린공원이랑 아래쪽에 물놀이장이 있는 예솔 어린이공원이 있대.
음.
아, 그리고 여기 6단지는 전부 타워형이래.
타워형?
그 아파트가 판상형이 있고 타워형이 있거든?
아, 어,
평형이 잘 빠졌다 그러는 게 대부분 판상형이거든.
어,
근데 여기는 다 타워형인가 봐. 여기는 그 위아래로 단지 모양이 길잖아.
어.
아래쪽 단지들은 마곡역 이용도 수월하대. 616동부터 618동까지래. 34평이 11층이 16억 5천에 실거래가 찍혔어.
음,
근데 여기에 유치원이랑 어린이집이 엄청 많더라고.
어.
단지에 막 네다섯 개씩 있어.
그렇겠지?
여기 왜 남아있지? 여기 또 뭘 만들려고 하겠지? 여기가 원래 2002년에 마곡지구를 월드컵 경기장을 만들려고 했었대.
어. 아, 어.
근데 그게 상암으로 결정이 된 거야.
어. 아, 어.
그래서 여기가 신도시 사업 대상으로 변경이 됐어.
어. 오히려 좋네.
여기 3단지는 169%야, 용적률이.
음.
거의 재건축 정도로 낮잖아.
어.
2단지랑 3단지가 고도 제한이 있대.
아.
그리고 35평이 13억. 전세는 22년 하반기에 2억 3천도 있고 4억도 있고 6억도 있고 6억 8천까지 있어.
음. 천차만별이네.
전세 갱신권 때문에 차이가 엄청 많이 나. 길이 진짜 잘 돼 있어, 여기.
어. 자전거 애들 막, 자전거 애들 막 달려도 안전하네.
엄청 넓다, 인도. 어. 그니까.
꽤. 야, 자전거 도로도 따로 있어.
근데 하나도 안 불편하다. 아, 그러네.
근데
아, 인도가 넓으면 이렇게 편하구나, 진짜.
진짜 편하다.
여기 크기가 상암에 6.5배고 판교에 5배래. 마곡이. 마곡이 생각보다 크지 않아, 그러면?
크네.
어, 나도 되게 작은 줄 알았어.
일자리 위치가 가장 중요한 것 같긴 해, 확실히.
어, 막 점점 이렇게 개발이 돼서 고소득자들이 몰리면 학군은 저절로 좋아지는 거니까.
응, 응,
초반에는 목동까지 가는 사람들 많았대. 5단지는 33평부터 45평까지 중대형으로만 구성돼 있대.
응, 응,
이런 데가 다 층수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좀 더 보기 좋은 것 같긴 하지 않아?
응. 좀 그런 느낌은 있어, 확실히.
어. 8단지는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조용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선호한대.
응. 아, 진짜 확실히 이 주위가 아파트가 계속 많아.
어.
진짜 둘러싸여 있긴 하다.
근데 8단지가 트리플 역세권인데 그 딱 가운데 있는 거야.
어. 아,
이거 엄청 조용하고 쾌적하다, 그지?
그니까.
9단지는 1529세대야.
음,
엄청 많아. 제일 많은 거 아니야?
음.
1순위 최고 경쟁률이 146.8대 1이래. 그래서 분양가 84 기준으로 6억 7,500만 원 정도? 그리고 대단지에다가 마곡의 마지막 물량이라서 많이 몰렸대.
그랬겠다.
작년 2월에 입주를 했대. 여기가 메인 단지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말도 나오더라고.
음,
7단지는 지금 대장이긴 한데 9년 됐으니까 얘네는 2년 차잖아.
음, 음. 좀 들린다, 여기서는.
아, 저 비행기 소리야?
응.
단지마다 그것도 좀 진짜 차이가 있겠다. 지쳤지?
아니, 대로변은 확실히 좀 시끄러울 것 같다.
그러네. 이쪽에 붙어 있으면 시끄럽겠다.
어.
여기에 26년에 강서구청도 옮겨온대.
아, 그래?
마곡으로. 서울에서 따릉이 이용객 제일 많은 데가 강서구래.
어허.
그래서 많이 타는구나.
그럴 수도 있겠다, 진짜.
타기 좋으니까.
어. 이거 타고 가기 너무 좋아 보여.
여기 방화랑 강서구 쪽에 빌라 이런 거 엄청 많아서 거기로도 많이 갈걸?
아, 그럴 수,
마곡나루역이랑 마곡역 근처에 오피스텔 되게 많은데 거기에 승무원들이랑 여기 직장인 초년생들 많이 산대.
응, 응, 어, 아,
여기 11단지는 대로변에 있어가지고 버스 이용할 때가 엄청 편하대.
응, 어. 아, 진짜 소음을 좀 견뎌야겠네.
아, 이쪽 대로변 말하는 건가 보다.
어, 저쪽 대로변.
아.
둘러싸여 있다. 도로에.
그래서 시내버스랑 광역버스가 많이 다닌대.
어,
한의중학교. 아, 단지 들어오자마자 조용해졌어. 마곡 힐스테이트 마스터인가?
응, 맞아.
그래서 마일마지. 1194세대야. 여기는 34평이 14억에서 15억 전후래.
음,
매매가가. 단지들이 다 그 정도 가격인 것 같아.
음. 14단지가 보이는군요.
우리다. 14단지는 발산 근린공원이랑 마곡 한의공원을 이용하기에 편리하대.
음, 음, 크다, 다.
그리고 북쪽에 상가가 많대. 단지 아래쪽에 수산물 시장이 있어가지고 큰 트럭이 많이 다닌대.
음,
공원 있는 거 진짜 좋다.
공원 여기 진짜 많은 것 같아.
여기 마곡 엠밸리가 동 이름이 다 달라가지고 마곡동으로 이름을 바꿔달라고 요구한대.
어, 어. <laughs>
와, 크긴 크다. 진짜. 동이 많네.
맞구나.
1270세대. 마곡 엠밸리 아래쪽에 수명산 파크, 거기도 1단지부터 8단지까지 크게 있는데 마곡이라는 이름을 단지에 넣어가지고 이름을 바꿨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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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는 32평이 13억 정도 한대.
음.
전세도 5억 전후고. 16년 됐는데?
음.
근데도 가격이 여기랑 엄청 차이 나네. 숲속 같아, 여기 뭔가 느낌이.
응.
분리수거장도 진짜 많다. 아, 저기가 15단지네. 나가면 바로 있어. 나중에 마곡 얘기 나오면 딱 알잖아.
그래. 네, 세시네. 음.
그래서 여의도 출퇴근하는 직장인도 꽤 있나 봐.
그럴 수 있겠다. 음.
우측에 공터가 크게 있거든?
음.
거기에 교육이랑 바이오 기업들이 입주할 예정이래.
진짜 마곡역하고 가깝다.
이제 놀자. 빵 먹자.
뭐 빵 먹으러 가자.
가자. 커피 먹자. 빵도 먹어. 공실이 좀 있었어. 응.
주말에 좀 한적한 그런 느낌이 아직 있나 보다.
그러네.
땡기는 거 하나를 고를게.
돌릴 수 있어? 예. 내가 잘라줄게. 감자빵. 진짜 감자 맛이야.
개똥차지 이거 약간 좀 딱 좋지 않아?
응.
비벼 먹기? 그러니까.
방전됐어?
저 푸르지오 시티는 그건가 보다. 오피스텔.
응.